두 번째 시간이에요. 농업직 공부 토탈 솔루션. 농업직 공부를 어떻게 할까? 어떻게 농업직을 가르칠 건가요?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 계실 텐데요. 김수정의 뭐, 농업직은 무엇이 다른가? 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자, 먼저 저의 이천이십사 김수정의 농업직 합격 전략 전반적인 표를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이제 다섯 번의 그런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고요. 먼저 여러분들이 보시는 거는 기초 입문에 포함된 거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심화 기출에 관련된 그런 기본적인 탄탄함을 다지는 시간을 갖고요. 기출문제 풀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세부적으로 가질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동형 단원 문제 풀이를 하고 마지막에는 이제 시험을 얼마 앞둔 상황에서 파이널 동형 모의고사를 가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의 전반적인 시스템은 공단기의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과 함께하기 때문에 아마 효율성을 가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제가 가지고 있는 그런 자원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지금 농업교육 하실 때 아주 질문할 데가 없고 궁금한 점 많잖아요. 그래서 농업교육 카페를 운영할 거고요. 제가 갖고 있는 많은 합격 자료를 피디에프로 공유할 계획입니다. 제가 블로그도 하고 그 다음에 유튜브도 하거든요. 거기서 만든 그런 자료들을 다 카페에다가 넣어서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지루하지 않고 그리고 현장에 도움되는 그런 지식들을 가져서 최종적으로 합격할 수 있게끔 제가 많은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연도로 한번 전반적인 강좌를 한번 볼게요. 우리가 함께할 강좌는 재배학 개론과 식용작물학이에요. 먼저 유월달 말쯤에 이제 기초 입문 강의들을 이제 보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칠월부터는 기본 심화 기출, 기본적인 이론에 대한 거, 그리고 세부적인 내용, 그다음에 기출과 엮어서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볼 수 있는 강의를 이제 한 달, 두 달 보게 되실 거고요. 그리고 구월부터는 기출문제 풀이를 하게 될 거예요. 저는 기출문제 풀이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기출문제 풀이할 때 대충 하는 거 없이 번호대로 꼼꼼하게 하나하나 그런 것들을 이제 촬영을 하게 될 거고요. 마지막에 이제 십이월, 일월쯤에는 동형별 단원 문제, 그리고 파이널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합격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과정 속에서 아마 궁금한 사항, 그리고 아마 호기심이 가는 사항 되게 많으실 텐데 그런 것들을 카페를 통해서 서로 소통하는 공간들을 만들 거예요. 특히 여러 번의 강좌를 조금 세부적으로 보면 입문 강좌 지금 계속 보고 계실 거고 여기 중에서 무료 강좌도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봐주세요. 그리고 기본, 심화, 기출, 이건 이제 교재가 나올 건데요. 저는 교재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심도 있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가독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제가 농업 공부할 때 가장 어려웠던 점이 가독성이 있는 교재를 만나질 못했어요. 결국에는 이제 최종적으로 임용고시 합격할 때는 저만의 그런 포트폴리오를 가진 교재를 만들게 되더라고요. 손으로 일일이 써서 그런 것들이 이제 한 몇 권이 되는데 그런 것들을 압축하고 또 그림도 삽입해서 이제 아주 우수한 기본 심화 기출 그런 기본서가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지금도 엄청나게 준비를 하고 있고, 그리고 기출문제 풀이. 저한테 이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기출문제 풀이를 지금도 세부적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거를 두 개를 단단하게 이제 기준이 됐다. 그리고 나서는 실전 동형별 단원 문제, 문제풀이를 하는 거죠. 그래서 현장감 있게, 시험에서 떨지 않게, 그리고 예측 모델을 통해서 어떤 문제가 나올지 고민하게 될 때 이런 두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은 최종 합격을 갈 수 있게 좀 한 발짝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합격! <laughs> 자, 특히 농업 기본서를 먼저 보시면 기본, 심화, 기출풀이 이걸 세 가지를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요새 시험 문제가 이제 계속 조금 전문성 그리고 여러 가지 범위가 좀 확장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짧게 공부하거나 아니면은 그 과거의 기출만 봐서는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 가지를 꼼꼼히 담아서 제가 이제 한 땀 한 땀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농업은 용어 싸움이에요. 굉장히 낯선 언어. 그리고 한 가지 단어를 통해서 여러 가지 뜻이 있는 그런 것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거를 체계적으로 깔끔하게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삽화. 아마 이 이미지를 봤을 때, 그림으로 봤을 때 더 효율적으로 장기 기억으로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그림을 많이 넣으려고 출판사와 굉장히 협의를 많이 했어요. 그리고 또 모든 기출문제를 이제 차곡차곡 포함을 하고, 또 요거 아마 모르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제 교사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고 있는 정보인데, 최근에 모든 교육과정과 여러 가지 부분들은 국가직무능력표준이라고 엔씨에스를 기준으로 합니다. 그래서 많은 것들을 이제 전문성 있게 시험에 합격할 수 있게 체계적으로 구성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제 제가 목표하는 바로는 농업의 전문 서적의 기본서가 되지 않을까라고 자부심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간 매우 소중하잖아요. 저도 제 시간 진짜 소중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판서를 많이 해서 기다리게 하는 그 시간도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짜잔 하고 이제 같이 외우는 시간, 아니면 함께 그런 구조하시는 시간, 이런 것들을 많이 갖고 싶지, 막 판서를 막 기다리게, 그거 너무 아깝잖아요. 그리고 직접 그리는 시간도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이게 전문가한테 이제 삽화를 같이 해가지고 좀 짜잔 하면서 이제 여러분들 암기하고 서로 소통하는 그런 시간을 많이 가질 거예요. 그래서 저는 좀 암기법 이런 것들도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출제 경향이나 헷갈리는 단어들을 좀 이렇게 옆에 사이드에 체계적으로 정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전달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제 강의들은 제가 타겟층이 중학생들부터 여러 가지 이제 연세가 있으신 분들까지 폭넓게 담아뒀습니다.
재배학 개론이 단순히 공무원 합격하기 위한 그런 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되게 폭넓은 과목이거든요. 특히 요새, 요새는 손해평가사라는 자격증에서도 굉장히 많이 인기 있는 부분이라서 저의 그런 강의는 폭이 넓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기출문제 해설집 굉장히 또 중요하죠. 이 기출문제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이거에 대한 해설을 한 땀 한 땀 그리고 표로 가독성 있게 암기할 수 있게 좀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체계적이어야 돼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막 정신없게 하면은 또 이제 여러분들의 그런 장기 기회로 가는데 어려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출문제 해설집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는 제 목표하는 바는 이러해요. 기출문제로 이론을 체계화하게 정리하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 이론을 닦으시고 그다음에 기출문제를 통해서 전반적인 농업적인 흐름을 완벽하게 꼼꼼하게 다가 다질 수 있도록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형 문제, 파이널 문제 이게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인 재배학 개론과 식용작물의 플러스에서 기출문제 구 급, 칠 급, 오 급까지 좀 보고 있어요. 이런 것들을 계속 눈여겨보고 있고 또 자격증 있죠? 식물보호기사, 종자, 유기농 이런 것들을 해서 자주 빈출되는 것도 엮어서 문제를 출제할 거고요. 또한 제가 농업 임용고시도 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엮어서 문제를 달 수 있습니다. 십일 년 동안 농업 문제를 굉장히 많이 냈었어요. 수능형 문제, 뭐 자격증 문제, 복합적인 문제들을 많이 내고 있어요. 특히나 요새 문제 출제들이 좀 수능형 문제들이 좀 많아요. 그런 것들을 엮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시험에 적합하게끔, 시험의 그런 문제 구성도와 유사하게끔 좀 문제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농업의 이슈들, 최근의 트렌드랑 그 반영을 해서 문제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런 문제를 낼 때 또 중요한 게 그냥 막 내면 안 됩니다, 여러분. 요새는 챗 지피티라고 해서 빅데이터 분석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저는 이제 농업 공직 생활을 할 때 이 스마트팜을 제가 운영을 했는데 그때 이제 하면서 아, 데이터 분석 되게 중요하구나. 이걸 통해서 저는 마이크로소프트와 이제 인정한 어, 혁신 교사예요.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인정된 교사인데 마이크로소프트의 여러 가지 솔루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합격 예측이 가능한 그런 문제들을 좀 뽑아낼 계획입니다. 그래서 데이터 분석을 활용한 문제 추출은 다음과 같은데요. 기출문제 그리고 실제 어, 출제 들어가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농업직 교수님들이 이제 좀 제가 봤을 땐 누구누구 들어가시던 느낌이 와요. 그런 것들을 좀 활용해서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서 마지막에는 제가 이제 저만의 노하우죠. 그런 것들을 데이터 시각화해서 이제 문제를 추출하고 고민을 하고 있어요. 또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강의를 주로 이제 보시게 되는데 전 좀 소통하는 걸 좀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blended 온라인에서 제 유튜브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여기 공단기랑 협의를 통해서라든지 특히 이날 좀 하고 싶거든요. 농업인의 날. <laughs> 십일월 십일일은 농업인의 날입니다. 빼빼로 데이가 아니라 이날 좀 같이 스터디를 좀 하고 싶다. 아니면 줌을 통해서라도 여러분들이랑 같이 호흡하고 싶다. 그런 욕심이 좀 있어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이번 연도 삼월 팔일은 흙의 날 때도 제가 이제 유튜브 켜가지고 몇몇 분들과 좀 소통을 또 했어요. 그리고 며칠 전에 또 유기농의 그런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념을 통해서 좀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럼 여러분들과 함께 좀 공부할 때 어려움은 뭔지, 그리고 좀 궁금한 건 뭔지를 좀 함께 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큽니다. 또 이제 공부할 때 이 농업 공부하면 좀 암기가 좀 많은 부분이에요. 뭐 농업뿐만이 아니라 모든 그, 그런 공무원 수업이 또 암기가 좀 많잖아요. 그래서 암기가 어려울 때 제가 준비한 그 게임 수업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물론 강의 시간에 할 수 없겠지만 이 온라인 틈틈이 이런 게임 자료들을 제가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이 이게 수도작 외워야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쉽게 그리고 좀 장기 기억으로 갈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Study with me, 저 진짜 좋아해요. 저는 이제 농업 공부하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농업에 관련된 책 읽는 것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요청에 의해서 좀 협의를 통해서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또 오프라인. 아, 이 농, 노량진에서 좀 강의를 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되더라고요. 한 십이월쯤에는 저희가 좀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러분들에게 전반적인 그동안의 기본, 그 다음에 기출문제 다 하고 난 이후니까 그때 한번 조금 더 예측을 하면서 정리할 수 있는 기회를 좀 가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여러분들 이제 가산점 때문에 자격증 공부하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제가 다양한 자료들을 카페를 통해서 자료들을 체계화시킬 수 있도록 많은 자료들을 공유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 가산점 많이 받고 나서 이제 시험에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을 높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그런 것들을 저랑 함께 하시면 되겠죠. 자, 이 카페를 좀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저는 이제 사실 중학교 때부터 이런 활동을 되게 많이 했어요. 온라인에서 하는 활동들을. 특히 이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프리챌이라는 사이트 아세요? <laughs> 지금 없어졌는데 싸이월드 전에 그런 것들을 이제 운영하면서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요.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즐겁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시골에 살잖아요. 그럼 좀 심심하거든요. 그랬을 때 여러분 소통할 때 온라인으로 여러 가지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건 굉장히 효율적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이렇게 생각하시고 네이버 카페 이것도 체계적으로 할 거고, 이거를 이제 게시판이 여러 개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공단기를 선택하신 여러분들만 이게 우리가 소통할 수 있는 기회의 창을 좀 드릴 거예요. 어, 사-, 모든 일이 그렇지만 선택과 집중이 중요하잖아요. 제가 이제 담임 생활을 할 때도 우리 반 학생들은 정말 <laughs> 예뻐, 더 예뻐라 하고 그랬던 경우가 더 많은데, 여러분, 저를 선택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소통하는 시간, 그리고 많은 자료를 드리는 시간들을, 많은 그 기회를 카페를 통해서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좀 고민이, 걱정이 뭐냐면 활동할 때 좀 가끔씩 이제 분위기를 흐리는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들은 이제 어, 직격 심판을 <laughs> 좀 해야 되는데, 우리가 예, 카페 활동을 할 때 예의를 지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네이버가 우리나라 사이트잖아요. 그래서 이게 개인정보가 다 노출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욕 써놓고 가는 사람 이런 사람은 없겠지만 그런 분들은 다 노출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카페 활동하실 때는 예의를 지켰으면 좋겠다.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저는 좀 좋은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싶어요. 이 카페가 여러분의 합격을 이용한 툴로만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현장에 가서 농업직 공무원 합격하고 나서 그때 어려움 아니면 좀 필요한 도움들 그런 것들을 연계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 잡고 싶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즐겁게 그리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을 가지고 카페 활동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제가 갖고 있는 수많은 자료 그런 것들을 공유를 할 거고요. 전반적으로 각각의 그런 것들을 칭찬과 응원의 분위기로 쑥쑥쑥 커가면 좋지 않을까요? 제가 담임 생활했을 때 그런 기회들이 좀 많았어요. 물론 어딜 가나 빌런들은 좀 있죠. 하지만 그런 거에 집중하기보다는 아, 내가 목표한 바 합격이잖아요. 그런 것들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카페 활동을 하면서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좋아하는 게 함께 성장하는 거예요. 같이 하자. 여러분들 합격해서 여러분들이 각각 지역 농업 현장에 가서 전문성을 가지고 그 이후에 또 저를 도와주실 수 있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우리는 아주 멋진 세상을 또 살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이런 단어를 알게 됐어요. Smart giver. 이게 뭐냐면 우리가 공부를 하다 보면은 자료를 많이 주는 사람들 있죠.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합격을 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자료를 주는데 자기 거 챙기면서 자기 거 체계적으로 공부하면서 주는 사람들은 굉장히 성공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그래서 카페에서 막 누가 질문을 했어요. 그랬을 때 어, 좀 찾아볼까 막 긍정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 아니면 답변을 달아주려고 노력하시는 분들은 훨씬 더 합격할 확률이 높죠. 진짜예요. 제가 이제 그런 것들을 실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카페 활동하는 게 그동안 다른 교수님들은 아마 없었던 것 같아요. 뭐 있었는지 제가 이제 구체적인 사항은 잘 모르지만 저는 이걸 하면서 우리가 앞으로 합격 이후의 삶까지 연계할 수 있게끔 좀 즐겁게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자, 뭐든지 그렇습니다. 꾸준히 제대로, 특히 반복적으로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는 농업직 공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삶에서 통용되는 거예요. 가끔씩 이제 농업직 공부할 때 그런 공부량이나 공부의 내용들에서 얘기할 때 어, 농업직 암기 과목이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 물론 맞, 맞는 상황인데 암기 과목이 아닌 과목이 어딨어요. <laughs> 그쵸? 그러니까 뭐든지 삶이 꾸준히 제대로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저랑 함께 하실 거예요. 제가 굉장히 게으르고 <laughs> 그리고 이제 뭔가 좀 감정 기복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공부 생활들이 많거든요. 근데 제가 수험 생활을 결국에는 이제 합격하고 성공을 경험했었던 거는 꾸준히 제대로 반복적으로 했, 했을 때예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공부 방법들을 조금 연계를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입문 강좌 이렇게 하고 계시고 기출, 그 다음에 문제풀이, 그 다음에 최종 모의고사로 갈 때 우리가 이 교재를 가지고 함께 하면서 카페 안에서 여러 가지 꽁냥꽁냥 우리만의 성장을 가능성을 점칠 텐데요. 여러분들의 합격 전략 저와 함께 선택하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전반적으로 재배학과 식용작물학을 공부하시면 이게 여러분들 이거를 공무원 시험뿐만 생각하지 마시고 스마트팜도 하실 때 재배학 진짜 필요하거든요. 그리고 전반적인 국가의 식량 안보 생각했을 때 식용작물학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 연계해서 내 삶과 밀접하게 엮어서 공부를 하시면 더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전반적인 재배학개론 한번 훑어서 넘어가 볼게요. 자, 재배학개론은 제가 이렇게 네이클로바를 만들었어요. 이 네이클로바는 네 가지잖아요. 그래서 재배학개론은 네 파트로 제가 구성을 했습니다. 아마 이 농업직을 많이 아시는 분들은 이 파트를 어떻게 나눌지 좀 고민이셨을 텐데, 제가 이제 바라본, 바라본 바로는 이 기본서에 충실한 거를 위주로 네 파트로 구성을 했어요. 그래서 기본적인 재배 기원과 분류, 작물의 유전성, 그리고 세 번째는 외부적인 작물 기를 때 환경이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작물을 기를 때의 구체적인 기술까지, 이렇게 네 가지 파트를 놨습니다. 그래서 이 파트 안에서 구성되는 그런 흐름도를 자연스럽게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특히나 이제 어려워하는 파트가 이 유전성이에요. 근데 이 유전성도 저는 조금 자신이 있는 게, 제가 이제 종자 분야라든지 실제 국립종자원에서 유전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많이 배웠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실제 여러분, 여러분한테 접목시켜 드릴 수가 있고, 또 여러분들이 농업직을 선택하셔서 추후에 이제 주말에 텃밭이나 이런 것들을 관리하실 때 여러분들이 여러분만의 유전 자원을 이제 하나 개발하시면 그것도 특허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 기회들도 가질 수 있도록 좀 안내를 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재배학개론의 흐름이 있다라는 것을 네 가지 파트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재배의 기원과 분류죠. 그래서 재배의 기원이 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재배가 발달되었는지 학자와 그리고 전문성 있는 것들로 안내를 좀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보통 시험 이십 문제 중에서 한두 문제씩 출제되는 분류 문제 있죠. 이런 것들도 쉽게 외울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외우게 되는 이런 영상 같은 것도 제가 공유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현재 실제 농업 현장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도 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지만 저는 어려울수록 조금 강인하게 가야 된다 생각해요. 그리고 이제 단어를 하나하나 훑어보면은 또 그렇게 어려운 부분도 아니에요. 그래서 낯설어서 그런 거지 이 유전 파트가 굉장히 막 심오하고 깊이 있고 그런 것까지 이제 문제 출제되진 않으니까 제가 구조화 시켜드릴게요. 구조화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모든 이제 공부를 할 때는 최종적으로 인출이 잘 돼야 돼요. 그러려면은 내 머릿속에서 들어가는 그런 공부들이 어, 자동적으로 그림이 좀 그려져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쉽게 밖으로 나와줘야 되는데 그런 파트를 제가 이 유전 파트 어려워하시지만 이런 걸 체계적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표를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우리가 교육하다 보면 신품종에 대한 내용이 나온단 말이에요. 마음가짐을, 아 그래, 신품종 내 이름으로 한번 종자를 개발해볼까? 라는 마음을 조금 가져보셔도 괜찮아요. 이 육종하는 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약간 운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유전 파트를 조금, 아, 나 언젠가 창업 아니면 언젠간 조금 뭔가 창의성을 발휘하는 일을 하고 싶다라는 거 연계해서 공부하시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농업 분야에서 종자, 비료, 그리고 농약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어, 획기적이고 효율적인 부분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연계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세 번째 파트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좀 재밌어하고 익숙하기도 하고 그리고 좀 쉬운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토양에 대한 것부터 마지막에 상적 발효까지 체계적으로 보실 텐데 이런 과정도도 흐름이 있어요. 이 토양을 먼저 배우는 이유가 있거든요. 우리가 지금 밭에 나가서 뭔가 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봐야 될 부분이 흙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토양학 배우시는 분들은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게 기초적인 것부터 하나하나 갈 거고요. 그리고 이 용어 정리도 제가 표를 아주 깨끗하게 깔끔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제가 기본서를 봤을 때 그림이라든지 아니면 연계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체계화시켰으니까 어려워하지 마세요. 이거 굉장히 재밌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제가 실제로 농업 환경을 농사를 지을 때 그런 것들을 적용해 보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환경을, 환경을 이해하고 그리고 여기서 개선할 수 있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에게 실제적으로 접근해서 알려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재배 기술인데요. 사실 이 부분이 굉장히 폭넓은 부분이에요. 이 작물을 재배할 때 작부 체계, 어떻게 재배하는 체계를 가질 것인가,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마지막에는 종, 작물을 저장하거나 보관 어떻게 할래? 이런 문제까지 많이 출제되었던 기출문제, 그리고 요새 이슈됐던 거, 그런 것들을 제가 여러 가지를 관리해서 안내를 해드릴 거고, 사실 이 부분에서 엮을 수 있다면 또 원예학도 엮을 수 있고요. 뭐 식물 생리학도 엮을 수 있고요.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식물 보호학, 아니면 종자 부분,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이 엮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 많은 것들을 다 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빈출되었던 거, 그리고 나올 것 같은 것들을 이제 기본서와 기출문제에 연계해서 안내해 드릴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 식용작물학이에요. 아마 벼가 어디서 자라는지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대부분이실 거예요. 저 또한 그랬어요. 저도 이제 도시에서 살다가 이제 지금은 이제 시골에 와서 행복하게 살고 있지만, 특히나 이제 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선 대표적인 수도작, 이제 논에서 재배하잖아요. 그런 거에 대한 체계성. 또 제가 지금 논에서 벼 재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에도 내려가게 되면은 또 벼 사진 찍고 여러 가지 자료들 좀 정리할 건데, 그런 것들을 현장감 있게 전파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맥류, 지금은 맥류를 심는 시기가 아닙니다. 가을쯤에 우리가 맥류를 이제 추파 맥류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도 가천에서 제가 같이 심으면서 여러분들의 교육 효과를 높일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잡곡할 때 옥수수는 이제 파종을 했고요. 그 외에 다른 것들도 여러분들께 좀 잡곡의 종류라든지 아니면 생활과 밀접하게 암기하기 쉽게 좀 안내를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콩 이런 것들은 굉장히 또 우리나라가 원산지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연계해서 두류도 쉽게 여러분들 연계할 수 있고, 마지막으로 감자, 고구마도 이게 좀 낯설 뿐이지 여러분들의 이제 적합하기에는 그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다. 그래서 저만 믿고 잘 따라오셔서 식용작물학 우리가 고득점의 기회를 갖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벼부터 먼저 보고 가면 벼의 전반적인 구조, 생육 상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벼 사진, 그리고 벼에 대한 설명 이런 것들을 굉장히 체계적으로 만들어 놨어요. 그런 것들을 공유할 거고, 만약에 하시다가 궁금한 사항이 있다, 그럼 제가 카페에다가 아주 계획적으로 자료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생육 과정들이 조금 뒤죽박죽 되어 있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을 정말 체계적으로 만들어 놓은 자료가 많거든요. 또 오죽하면은 이제 제가 이제 운영하고 있진 않지만 그 출판사에서 운영하고 있는 카페에 들어와서 어, 농업직 강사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제 수도작이나 이런 전반적인 그런 과정에 대한 흐름들, 그렇게 연계성이 없으면 좀 헷갈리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 마지막에는 이제 쌀 품질, 기능까지 좀 설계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벼에 대해서 나오는 문제들은 보통 이제 이십 문제 중에서 이제 열 문제 미만 정도 나오긴 하는데, 자주 빈출되는 문제, 그리고 이제 나올 것 같은 그런 체계성, 그런 것들을 좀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또 맥류죠. 이제 최근에 문-, 맥류 문제도 종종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한 그림과 세부적인 거, 그리고 이제 각각의 맥류 안에서 작물들의 비교표 같은 것도 쉽게 가독성이 있, 가독성을 가지면서 보실 수 있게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잡곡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옥수수가 많이 출제되는 경우가 많지만 그 외에 작물들이 서로 융합돼서 서로 비교 분석해서 나오는 거, 아니면 그림이 옥수수랑 앞에 벼와 연계해서 하는 융합 문제들, 그런 것들과 이제 같이, 어, 같이 문제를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번째 두류죠. 콩 관련해서 그런 여러 가지, 어, 세균이라든지 약간 식물 보호학 쪽도 연계해서 문제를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서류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전반적인 우리가 식용작물학에 대한 많은 그런 내용들이 있지만, 그러니까 재배학하시고 재배학하고 나서 좀 식용작물학 하셔서 좀 단계 단계의 체계성을 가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